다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삼백사십일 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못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얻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곧 당하리. 세상 사랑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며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건 뭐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일 장 육 절에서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일 장 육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네, 오늘 네, 욥의 말씀, 욥기의 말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말씀 보면은 이 욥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 흠이 없는 사람, 예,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사람이라 항상 거룩하기 위해서 힘을 썼고, 어, 자신의 자녀들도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자신의 모범이 되어지는, 예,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 누가 대신 죄를 어, 그 사해해 달라고 이렇게 한다고 죄가 사해지는 건 아니에요. 예, 개인이 자녀의 그 죄를 사해 달라고 기도를 했지만 예, 그것은 어, 개인이 회개해야지 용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는 자신이 회개해야 돼요. 부모님이 대신 회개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당시 왜 이런 일이 있었냐? 어, 그 당시는 이 족장시대예요. 이 욥기의 이야기는 우리가 성경의 뒤쪽에 있지만 창조시대 그 다음에 족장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 아버지가 가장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제사를 드리면서 그 자녀들의 죄까지 이제 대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런 제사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대신 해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죄된 것은 본인이 회개하고 그렇게 나아가야 됨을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오늘 말씀은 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가? 하나님은 욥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한 것에서 떠난 자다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은 이러한 평가에 대해서 사탄이 오늘 등장해서 욥을 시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과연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의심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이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데 그가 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셔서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 아닙니까? 라고 사단이 하나님께 충동질하는 거예요. 어, 이것은 실제로 뭐 사단이 나와서 그것이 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고대 풍습 가운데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 그 사단을 빗대어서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욥기가 던지는 질문 가운데 과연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가, 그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복을 위해서 신앙을, 신앙생활을 합니다. 사탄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욥이 자신의 이기적 만족을 위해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많은 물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욥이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사탄이 욥을 모함했습니다.
그러면서 사탄은 하나님께서 욥을 보호하시고 그의 필요를 풍성히 공급해 주셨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온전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다 걷어가시면 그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나갈 것입니다 라고 사단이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참되게 믿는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부러울 만한 그런 복들을 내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자들에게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거부가 되게 하셨잖아요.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라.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라는 거예요. 가지고 갈 수 없어요. 많은 것을 가지고 갈 수 없어요. 다 내려놓고 떠나가야 되고 또 생명까지도 걸고 가야 되는 그 길인데, 그 길에 순종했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축복을 주십니다. 또 야곱에게도 엄청난 축복을 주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많은 물질의 축복을 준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높은 지위를 준 주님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누가 있습니까? 다윗, 어, 다윗 왕. 어, 다윗 왕을 보면은 지금까지 그렇게 위대한 왕이 있을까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엄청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 가운데 물질과 지위의 축복이 있음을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복이 하나님을 섬기는 진정한 이유가 될까요? 하나님이 무엇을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 무엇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우리는 섬기는 것일까요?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그럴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다 좋은 학교 가기를 원하고, 우리 자녀들이 더 좋은 집에서 살기를 원하고, 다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주변에는 이러한 복을 구하는 이 기복신앙, 복 주시옵소서, 복 주시옵소서. 복이, 진정한 복이 무엇입니까? 좋은 학교 가는 것이 복입니까? 더 큰 집에 사는 것이 축복입니까? 그럼 좋은 학교 못 간 건 복받지 못한 것이고, 작은 집에 사는 건 복받지 못한 것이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잘못된 복받는 신앙, 기복신앙을 마치 참된 믿음인 것처럼 가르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사탄이 지금 이것을 우리에게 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복신앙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복신앙에 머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많은 거 뭐 잘 되고 형통하고 많은 부를 누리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셨어. 그런데 조금만 자기의 상황이 바뀌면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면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나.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 다음에 배반하기도 쉽고 떠나가기도 쉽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아 그래 너희들이 이렇게 바래라, 기복신앙 안에 머물어라 라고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거 뭐 사라지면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거 아니야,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줘 하면서 주님을 많은 이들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물질의 복이 보장되는 것 아닙니다. 물질은 은사예요. 은사. 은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 달란트를 주셨잖아요. 그것처럼 하나 주신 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을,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면 많은 물질 줄 거야, 많은 물질 줄 거야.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잘 섬겨도 물질을 주는 사람이 있고 안 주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니라 은사기 때문이에요. 각자 은사가 있잖아요. 예, 달란트, 예, 뭐 찬양의 은사도 있고 예언, 방언, 뭐 이런 은사를 하나님이 주시든 물질도 하나의 은사예요. 무엇이 진정한 축복이냐? 하나님을 섬기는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우리 주인으로 섬기는 이 자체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축복입니다. 예, 그것보다 더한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 잘 살아야죠. 진짜 예, 뭐 예수님 믿으면 물질이 축복이라면 예수님 믿는 사람 중에 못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을 잘 믿는데도 어렵게 살아가는 분들 많이 있어요. 우리는 상황과 조건에 상관없이 예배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참된 믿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또 어, 무엇을 말하느냐? 오직 하나님만이 섬김의 이유가 되신다. 오직 하나님만이 섬김의 이유가 되신다. 사탄은 욥에게 복을 제하면 사, 사탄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이 욥에게 복을 제하면 그 욥이 하나님을 잊고 오히려 하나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기대하시죠. 욥에 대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기대하세요. 그리고 욥의 소유물을 사탄의 손에 맡기십니다. 하나님은 욥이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섬김을 저버리지 않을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어요. 예, 우리는 이런 상황에 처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욥이 어떤 어려움을 겪을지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예, 그런 어려운 상황에 혹시 처하게 된다 해도 우리 모두는 주님을 떠나지 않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이 욥의 삶에 닥친 고난이 그가 하나님을 믿은 이유를 드러내는 것처럼 성도들의 삶에 찾아오는 시련은 믿음의 동기를 비추는 거울이 돼요. 누구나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려움이 찾아오면 믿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찾아오지 않으면 누구나 다 예배당에 나오고 기도하고 다 잘 섬겨요. 그런데 정말 어려움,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거 아니야? 원망하며 떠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왕 그의 신상을 섬기지 않는 이유도 어떻게 됩니까? 풀무불에 던져지게 돼요. 풀무불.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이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 믿었습니다. 그렇지만 만일 하나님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자신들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결단을 보여주며 나아갔어요. 그런 욥과 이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 신앙이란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받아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나아가는 거죠. 그 믿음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받아내는 것은 신앙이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먼저 주의 나라 주의 영광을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이 말씀. 그래서 이것이 순수하게 정말 주님을 만난 사람은 그냥 뭘 대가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그렇게 살아가요. 그렇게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냥 더하심의 축복을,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 어, 내가 어, 이것을 하면은 하나님이 이것을 주실 거야. 예, 그것은 하나님과의 거래죠, 거래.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과 거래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면 감사한 거고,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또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 욥과 그 다니엘의 세 친구, 그들에게는 무엇이 가장 중요했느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 한 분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 지속적이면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본질적인 목적이다. 어제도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우선시하는 것. 하나님은 이런 믿음의 자세를 기뻐하세요. 우리가 무엇을 우선시하고 살아가는가? 다른 것보다, 물질보다, 명예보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중심, 하나님 기뻐하는 것, 그거 바라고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의 자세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하박국 선지자도 이야기했어요. 기복신앙을 버리고 참된 믿음의 세계로 돌아오라. 예, 참 한국의 교회가 예, 복복 이런 <laughs> 예, 복으로 많이, 예, 축복으로 많이 성장했어요. 예, 그것은 예, 그래도 하나님 복을 많이 주셨어요. 예, 많은 축복을 주셨어요. 또 소망하고 바라기 때문에 예, 축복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오직 하나님과 친밀하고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지금 물질 만능주의 세상 속에서 좀 더 많은 부를 누리고 또 물질적 풍요가 하나님의 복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질이 없으면 아, 복 받지 못한 거 아니야. 하나님을 잘 믿는데 어떻게 저렇게 물질의 축복을 못 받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복을 기대하며 많은 사람들이 또 신앙생활을 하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가장 큰 복은 다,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 그분 자체를 기뻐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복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계속 알아가도록 갈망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기뻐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며 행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누는 친밀한 이 교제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참된 성도가 누리는 삶의 기쁨이자 이유입니다. 여러분, 물질이 정말 축복이라면 그러면은 물질만 있으면 행복해야겠죠. 아무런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고 행복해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물질이 아무리 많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 없으면 인생이 행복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동행이 없으면 평안도 없고 기쁨도 없고 근심, 걱정, 불안하며 초조하며 살아갑니다. 네. 하나님을 섬기는 가운데 많은 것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네. 은사예요. 물질도 은사고 뭐도 은사고 다 은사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 감사히 주의 일에 쓰는 거예요. 우리는 은사를 왜 주셨습니까? 주의 일에 사용하라고. 그 주의 일에 사용하며 충성되게 사용한 자에게는 달란트를 더 주시잖아요. 그런데 가지고 있는 것도 꽁꽁 묶어놓고 땅에다 묻어버린 사람은 그것까지도 빼앗아서 주를 위해 쓰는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뭐 욥처럼 물질이 갑자기 사라진다 해도 육체의 질병이 걸린다고 해도, 어려움이 걸린다고, 어려운 상황이 온다고 해도 우리는 좌절하고 낙심하고 쓰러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고 또 없다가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볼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며 승리하며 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진정한 축복 누리며 우리 안에 영원히 솟아나는 샘솟는 기쁨, 은혜를 누리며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clears throat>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전에 나와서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자녀들이 무엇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주님과 우리와 친밀한 관계 속에 있음에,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음에, 주님께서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 앞에 욥을 시험케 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는 많은 물질을 주어서 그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욥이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의 진정한 마음을 보시고 사단에게, 아버지 시험하고자 하는 그 사단에게 테스트를 맡겼습니다. 욥은 어려움이 계속 처하게 되는데 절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것이 없어도 주님과 함께하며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욥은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러한 믿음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가 바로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복이 무엇입니까? 많은 물질을 주는 것, 우리를 높은 자리로 세워주는 것, 그것만이 복이다 라고 생각하며 기복신앙에 빠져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는데 주를 위해 충성 봉사했는데 왜 나에게 물질을 주지 않는 거야? 내가 주를 위해 열심히 살아갔는데 왜 우리 자녀들의 앞길이 열리지 않는 거야? 하며 원망불평하며 시험에 들며 주님을 떠나가게끔 만드는 것이 사단이 펼치는 전략입니다. 이 기복신앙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래서 너희들이 소원하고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가라. 아버지, 지금 이렇게 어렵게 된 코로나 시대 많은 이들이 주님을 떠나갑니다.
기도에도 축복해 주지 않는다고. 진정한 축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아무 것이 없어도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 다른 것보다, 억만금보다, 그 무엇보다 귀중한 것이 축복이 바로 하나님을 만난 것인데, 아버지, 그것을 깨닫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 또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면 다른 것이 우선순위 되지 않습니다. 다른 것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축복. 그래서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과 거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의 일을 했으니 주님 채워달라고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그냥 기쁨으로 주를 위해 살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더하심의 축복까지 내려주는 이런 은혜의 삶을, 축복을 다 우리 샘솟는교회 성도들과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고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